키스가 나오고 말았습니다. 세미사이크노와 타이푼 타스데미르 같은 이제 터키.
네, 유럽 선수 중에 두 명의 터키 선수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허정한. 키스 잘 빠졌습니다. 올라갑니다. 네.
지금 저 바깥으로 돌리긴 정말 잘 쳤어요. 저 키스 타이밍을 저렇게 딱 저 정도로만 빠져야지만이 득점되는 각도로 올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보세요. 저렇게 교차가 돼야 됩니다.
오.
네.
어마어마했습니다.
내공이 또 붙어있기 때문에 끌어칠 수가 없는 상황이었죠.
네. 그렇죠.
네.
자, 비껴치기. 득점 좋습니다. 연속 득점. 잘 봤어요. 네.
네. 지금 포쿠션은 두께가 안 나오기 때문에.
네, 3연속 득점. 네, 바깥으로 돌리기. 대회전으로 쭉쭉 내려옵니다. 자, 힘이 빠지면서 네, 정확하게 굴러 내려옵니다.
오, 잘 쳤어요. 아, 네. 흰 공이 조금 더 벗어나야지 그 브릿지가 나오는데,
네.
자, 지금은 두껍게 치면서 저 키스 타이밍을 빼야 되기 때문에 저 공은 스트로크 자체가 상당히 힘도 있으면서 안정적으로 나가야 됩니다.
네. 자, 옆으로 돌리기 타이푼 타스데미르. 또 키스인데 진입 방향이에요. 아, 득점 갑니다. 키스가 아주 센스 있게 밀어줬네요. 들어오고 아주 얇게 걸렸기 때문에 자, 다시 석점을 붙여가고 있는 타스데미르 선수입니다. 좁은 틈으로 지금 들어와주는 코스.
자, 스핀샷으로.
네, 나 회전 들어가면서 득점.
네. 일단 뭐 이 경기도 거의 뭐 15이닝 언저리에서 승부가 난다고 봐야 됩니다.
네. 허정한 선수가 4개 뽑자마자 바로 타이푼이 역습을 가하고 있습니다.
네, 바깥으로 직접. 자, 난코스인데 리버스 엔드 득점.
오, 리버스 엔드로. 네.
네.
네, 지금은 저건 타이푼 선수가 미안하다는 표시를 안 하죠.
네.
저거는 아예 저렇게 예상을 한 겁니다. 왜냐면 직접 아니면 약간 뒤로 빠졌을 때 두 길짜리 공이 나오는.
네, 빠지고 리버스 엔드.
네, 그렇죠.
뭐 충분히 올라오는 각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네. 저건 선수들이 다 예상하고 약간 긴 쪽으로 선택을 하는 겁니다.
네. 자, 초반부터 지금 터지기 시작하는데요. 살짝 묻혀서 갑니다. 7개.
자, 아주 잘 밀어서 저 흰 공이랑 키스 타이밍을 완벽하게 뺐어요.
네. 오히려 2점을 앞서가고 있는 타스데미르. 자, 횡단 갑니다.
자, 횡단으로 완벽합니다.
네. 8개 연속. 아, 어제의 하이런도 뛰어넘을 기세인데요.
네.
아, 횡단 샷 잘 만들어냈습니다. 네. 세미 선수도 인정을 해주네요. 넉 점 차 또 앞서가고 있는 타스데미르고요. 네, 옆으로 돌리기.
애매합니다, 이거는.
4쿠션 진입 자체를 노렸는데 붙었어요.
잘 쳤네요. 네.
네, 1점 붙여갑니다.
자, 상당히 어려운 공이었어요.
네.
네. 이건 타이푼 선수가 잘 쳤습니다, 그냥.
자, 연속 득점.
자, 약간의 역회전으로 거의 세워치기 형태로.
사이 공간 빠집니다. 다시 올라오죠. 네, 3연속 득점. 자, 두께 그 미세한 틈 사이로 아주 잘 밀어넣었어요.
네.
네 번째 득점을 놓쳤습니다. 오, 키스 빠지고 득점. 약간 불안했었는데요.
네, 키스.
자, 좋아요.
네. <laughs> 잘 피해 나갔어요.
자, 지금은 대회전도 있지만 대회전이 약간은 좀 두께도 정확하게 코너에 딱 들어갈 만큼의 어느 정도 두께가 맞아줘야 돼요.
네.
얇게 맞으면 또 키스가 위험하고. 네. 네, 괜찮아요.
네.
잘 쳤네요.
자, 진행 코스 좋습니다. 네, 연속 득점.
자, 뒷공이 좀 편하게 좀 풀려야 허정한 선수가 이거를 포지셔닝으로 연결할 수 있는데, 자, 뒷공이 지금 안 열리고 있습니다, 아직.
네. 네. 자, 일단 많은 점수를 뽑아내고 지금 브레이크로 들어가 줘야 되겠어요.
네.
걸고 내려옵니다.
오, 되돌려치기.
득점. 네. 잘 풀어냈어요.
아, 네, 정말 잘 풀어냈습니다. 자, 스트로크 자체가 지금은 득점하기 정말 좋은 그 스피드였어요.
네.
저기서 더 세도 안 되는 거죠. 자, 노란색 공 가는 길 잘 봐야 됩니다. 저 공이 내 공 오는 길이랑 겹치지 않도록.
아, 모자랄 듯.
아, 또 길어요.
네. 아, 이거 더 이상 못 끌고 가는데 일단 3개 붙여갑니다.
아, 지금 실패 진짜 아쉬운데요.
네. 옆으로 돌리기.
길어요, 길어요.
네. 한숨을 푹 내쉬는 허정한 선수. 그리고 지금 포지션을 내주고 말았는데요.
그렇죠. 지금은 1점 1점의 희비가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아, 아쉬운 상황이 됐습니다. 아, 타스데미르 놓치지 않습니다. 자, 비껴치기로 갑니다. 오, 들어왔어요. 네, 연속 득점. 네, 비껴치기. 좀 더 들어가면 이제 브레이크 타임으로 넘어가는 타스데미르입니다. 옆으로 돌리기를 계속 만들어내고 있어요.
네, 짧게.
아, 만들어냈습니다. 3연속 득점.
자, 이 공을 키스를 어떻게 빼고, 자, 선택을 어떻게 할지 그게 관건입니다.
네.
자, 그냥 바로 뱅크샷으로 갑니다.
네, one bank.
약간은 튕겨내야 되는 상황이죠.
빠르게 진입.
네.
네, 득점. 아, 이렇게 되면 일단 브레이크로 넘어갈 수 있는 상황이 됐어요.
네.